팀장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파주가 아니라 저희 녹번역 바로 옆으로 왔어요.
네, 맞습니다. 여기 응암동으로 들어가고요.
네.
녹번역에서 거의 뭐 1, 2분 거리에 있는 현장을 제가 보여드릴 텐데요.
네. 네.
여기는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투자 개념으로 조금 보시면 네, 빌라는 뭐 안 오른다라는 선입견이 상당히 아직도 많이 남아있어요.
투자 개념.
근데 실질적으로 물론 이제 외지거나 내 마음이 급하면 손해를 볼 수도 있는 게 빌라이긴 하지만 역세권이나 재개발 부분에서는 빌라 망한 게 사실은 또 없죠, 수익률이.
네. 네.
그래서 지금 여기서도 가깝지만 여기는 지금 재개발이 있는 곳이에요. 지금 이미 동의서가 거의 끝나가는 걸로 알고 있고 지정만 남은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네.
상당히 빠르죠. 빠르게 집을 좀 보실게요. 지금 3룸하고 현재 복층 한 세대, 3룸 한 세대, 복층 한 세대 지금 두 개 남아있는 상태예요.
네네. 네.
근데 제가 두 세대 정도만 선물처럼 좀 드리고 싶어서 빨리 왔고 여기는 제 현장입니다. 제 옆으로.
네.
네, 좀 보여드릴게요.
네, 오늘 빠르게 빠르게 진행을 하신다고 했는데 그럼 빠르게 주방부터 좀 설명 부탁드릴게요.
아, 예.
<laughs> 네.
<laughs> 그냥 주방 솔직히 그냥 뭐 서울에는 파주나 이런 뭐 다른 곳보다는 사이즈가 크진 않아요. 근데 여기도 근데 실평수 28평이고요.
네.
괜찮습니다. 그리고 전용 면적이 22.6.
전용률도 좋네요.
상당히 괜찮아요. 그래서 서울 은평구 내에서도 사이즈는 상당히 큰 편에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네.
뭐 똑같이 도장 제품 다 쓰셨어요.
아, 도장 제품이네.
제품을 다 지금 보면 뭐 은평구가 아무리 땅값이 비싸다고 하더라도 하나하나 지금 되게 잘 쓰셨어요.
네.
박사님 신경 좀 쓰시는데. <laughs> 이거 지금 마찬가지로 네 보시면 다 아실 것 같아.
<laughs> 네.
그 다음에 베란다 다용도실.
네. 다용도실. 네. 수도 두 개 뽑혀 있고, 아일랜드장이 되게 귀여운 게 있네요.
네. 네. 요 정도 들어간다라는 거는 괜찮은 거예요. 주방에.
네.
그리고 여기 공간이 솔직히 남아있는 공간이 여기 공간이 좋아서 동선 공간이 거실하고 이게 공간이 되게 좋아요, 여기가.
이야, 예. 여러분들 믿기 힘드시겠지만 여기는 서울입니다. 서울에서 이 정도 공간 나오는 데가 없어요. 네.
그리고 냉장고짜리 2개짜리 나와요.
아, 냉장고 두 개.
네, 사실은 이거는 내가 좀 많이 어필했어.
요즘 냉장고 두 개도 쓰시니까.
<laughs> 우리 집 냉장고 4대야. <laughs> 솔직히 한 대로는 부족해요.
<laughs> 네.
그래도 다른 공간들을 서울은 원체 땅값이 비싸다 보니까 방 하나를 뭐 주게 되는 상황도 생기는데 이게 냉장고 자리가 두 개만 있어도 진짜 감사한 거예요.
감사하지. 네네네.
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고 마찬가지로 전자레인지나 뭐 밥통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네. 밥통짜리.
내가 화장실이 지금 신경을 좀 많이 쓰셨어요.
네.
화장실 한번 보시면 괜찮죠?
네. 네네네. 화장실 되게 예쁘게 잘 그냥 깔끔하게 잘 마감돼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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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끔하면서 우드 톤이 또 들어가니까 저게 좀 몇만 원 더 비싸.
네.
<laughs>
<laughs> 유리 파티션으로도 또 잘 돼 있고 뭐 물이 튈 일도 없을 것 같고요.
그렇죠. 네. 거실 보시면 사실 이거 DP를 제가 이게 <laughs> 바뀌었어.
<laughs>
<laughs> 사실은 원래는 여기가 소파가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에요.
아, 네네.
근데 여기가 아트홀이고, 근데 바꿔서 해도 상관은 없어. 어차피 여기도 코드나 TV를 할 수 있는 코드나 이런 게 다 양쪽으로 다 돼 있어요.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어디든 하셔도 되는데 좀 그림이 일단 원래는 여기 소파가 들어가는 게 그림이 이쁜데. <laughs> 네.
그러네요. 딱 봐도 소파 자리네.
네네네. 안방으로 보실게요. 단점이 있다면 여기가 이제 단독주택을 부시고 짓다 보니까 뭐 여러 가지 용적률이나 뭐 그런 부분에서 조금 잘린 부분이 있어요.
네네.
약간 꺾이긴 했어. 하지만 예, 약간 이제 각이 지면서 창은 두 개로 해서 이제 잘 빼셨고, 중요한 거는 붙박이장이 전 세대에 다 들어가 있어요.
아, 각이 졌다고. 네. 야,
예, 이것도 다 도장을 하셨어. 예, 요즘 PVC도 잘 나오는데 사실 도장은 비싸요.
그러네. 네. 장이 깊어요.
네, 깊어요.
네.
왜냐면 여기 꺾인 부분이 사실 좋아서 요거를 이제 보완하기 위해서 하다 보니까 사실 깊기도 해요.
네네.
여기가 깊고 넓어요. 뭐 일반적으로 쓰시면 돼요. 뭐.
그런데 침대자리가 꺾여 있긴 하지만 침대자리는 충분히 나와요.
아, 충분히. 네. 침대는 이쪽으로 들어가셔야 돼요. 어쩔 수 없는 게 침대 일로 들어가면 뭐 충분히 퀸 사이즈 정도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갑니다.
네네. 네네네네.
네. 그리고 파우더룸이 제가 화장실에 좀 있으면 어떨까 했던 게 이렇게 작은 공간이라도 지금 나와 있거든요.
아, 욕실인가요?
네. 안방 욕실도 지금 되게 이뻐.
안방 욕실 되게 크게 잘 나왔네요.
크고 파우더룸이 작더라도 이렇게 돼 있으면 공간 활용이 되게 좋아.
네. 그럼요. 그리고 여기 유리 파티션 있어서 물도 안 튀기고, 그리고 있을 건 다 있어요.
네. 그럼.
네.
네, 넓은 편이에요. 샤워하고. 제가 맨날 그러죠. 안방은 서울 내에서 안방 화장실 되게 큰 편이에요.
맞아.
네.
그건 진짜 팩트입니다.
알짜로 진짜 잘 했고, 제가 맨날 눈에 얘기하잖아요.
네.
뭔가 다 할 수 있고 다 씻을 수 있을 것 같으면 <laughs> 아, 괜찮습니다.
네. 네네.
네, 그러지 말아요. 이런 거 작은 거 이런 거.
<laughs>
자, 그 다음에 지금 보시고 개별 난방도 서울에서 진짜 사실 이거는 뭐 파주나 다른 네, 지금 개별 난방 다 돼 있어요.
아.
요거는 좀 해줘도 돼.
네.
네, 서울 내에서 개별 난방 다 돼 있고.
에어컨도 거실하고 안방에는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아, 이렇게 하면 뚱뚱해 보여.
네.
나 이제 맨날 촬영하면서 한 10kg는 더 불어 보여가지고 <laughs> 요즘 충격이 많이 빠져 있습니다.
<laughs> 네.
네, 괜찮아요.
네네.
얄쌍합니다.
<laughs> 작은 방 한번 보실게요. 작은 방이 되게 반듯한 방이고요. 그리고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솔직하게 크지는 않은데 책상 놓고 작은 침대 같은 거는 충분히 놓으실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작은 방이 이제 여기 보셨고, 이쪽 방으로는 좀 다용도로 쓰셔도 되고, 아이가 뭐 책상 놓고 충분히 또 여기도 뭐 옷장 놓고 충분히 쓸 수 있는 공간이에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내 식구가 만일에 빡빡하게 들어간다고 하면 뭐 침대나 이런 것보다는 조금 그렇게 쓰시면 되고, 근데 뭐 세 식구라든지 아이가 한 명 있으면 두 개를 뭐 나눠서 해주셔도 되고, 왜냐면 안방이 붙방이 완전 크니까.
네. 그리고 식구가 없다면 이쪽 방은 그냥 뭐 창고 형식으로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어쩌다 보니 <laughs> 현관을 제일 마지막에.
<laughs> 현관이 맨 처음 아닙니까?
예, 뭐, 예, 뭐, 어때요? 뭐, 순서가 뭐가 중요합니까?
그렇죠.
네. 여기 지금 보시면 딱 알맞게 다 층고가 높아가지고 4단 협찬으로는 안 들어가요.
네. <laughs> 뭐 충분할 것 같은데요.
네, 이 정도면 뭐.
신발 수납도 충분한 사이즈로 나옵니다.
네, 서울 내에서 뭐 40평대 현관을 뭐 원하는 건 아니시잖아요.
네.
<laughs>
층고부터 다시 설명해 주세요.
지금 불이 아까 꺼져 있었는데요.
키니까 엄청 밝다.
네, 이 등도 진짜 신경 많이 쓰셨어요.
네.
그리고 지금 조명이 이런 식으로.
진짜 너무 밝게 나와서 <laughs> 꺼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근데 등이 확실히 고급 등이 들어갔네.
저녁에 보면 더 이쁘지. 약간 이렇게 은은하게.
네. 간접 조명 같은 것도 딱 다 돼 있고.
네. 그리고 층고가 제가 한 170 되나?
<laughs>
<laughs> 층고가 지금 한 2m 50 정도 나와요.
약 2m 50.
예, 층고. 자꾸 제가 서울을 강조를 하는데 은평구도 마찬가지로 지금 땅값이 많이 올랐어요. 은평구가 예전에는 좀 저평가돼 있던 것도 사실인데, 중요한 거는 지금은 재개발이나 뭐 이런 호재로 인해서 솔직히 빌라들이 많이 올라 있거든요. 근데 손님들이 그걸 아직까지 은평구의 가격 부분에 대해서 인식은 잘 못하고 계신 것 같아.
네.
실제적으로 거주를 하면서 지금 거의 재개발이 제 생각에 한 8, 9월이면은 확정이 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뭐 못해도 한 5년 정도? 뭐 5년에서 좀 더 시간이 걸릴 수도 있고, 내가 살다가 아파트 하나 딱 당첨된다 그러면 괜찮죠?
네.
현금 청산 지금 계약하시는 분들은 현금 청산으로 다 알고 계실 거예요. 근데 제가 그거는 나중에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네, 그거는 이제 영상 후반부에 다시 한번 자세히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네?
복층으로 가시겠습니다.
네, 이거 할까요?
하나, 둘, 셋, 샵!
에이.
<laughs>